네, 안녕하세요. 어려운 영문법을 쉽게 풀이해주는 명수영어, 영어반 딴소리 반입니다. 자, 오늘은 팔품사의 구 강 차례인데요. 팔품사는 십 강까지 끝낼 건데 이제 예, 구 강입니다. 자, 오늘은 감탄사 이야기입니다. 예, 감탄사는요, 평생 배울 일 없어요. 오늘 이 자리에서 끝냅니다. 그럼 평생 안 배워도 됩니다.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네, 팔품사 제구 강 감탄사 편 이야기 시작합니다. 감탄사는요, 감탄사가 이때더라 이것만 알면 돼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시험에 나온 적이 없기 때문이죠. 단, 아, 공부를 잘할 사람이 개념은 알고 있어야죠. 그렇죠? 그것도 모르면 안 되죠. 그래서 합니다. 아, 그래, 그래서 하는 거지 시험에 나올까봐 하는 거 아니에요. 혹시라도 재수 없어서 혹시라도 시험에 나온다 그럴까봐 요거 하나만 기억하세요. 감탄사는요, 독립적으로 사용됩니다. 문장과 따로 떨어져서 독립적으로 사용된다 이거예요. 자, 일 번 문장 읽어볼까요? Oh boy, he already ran away. Oh boy는 아이고 이 말이죠. 아이고, 그 사람이 이미 도망쳤네 이 말이죠. Ran away, 도망치다, 가버리다 이 말이죠. Already는 이미, 벌써라는 부사. 부사는 뭐라고? X라고 배웠잖아요. 이 문장은 일형식이에요. He, 주어, ran away, 예, 동사. 그쵸? 어쨌든 Oh boy, he already ran away. 이 문장은 아, 아이고 이거예요. 이게 지금 감탄사인 거예요. 오, 아이고, 아이고 지금 배운 거예요. 아이고, 걔가 이미 도망쳤네 이 말이죠. 그렇죠? 이렇게 떨어, 따로 떨어져 있잖니. 이렇게 oh boy 이렇게 말이죠. 자, 두 번째 문장 볼까요? Alas, it's been a long time since I saw you 그랬어요. 다시 한번요. Alas, 아, 이 말이에요. 와, 이 말이에요. It's been a long time since I saw you. 이건 우리, 우리는 아직 공부 안 했지만 여러분 중에 많은 학생들이 이게 인사말이기 때문에 생활영어 이런 거 공부할 때 배웠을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절이죠. Since, 이거 바로 전, 전편에서 했네. 바로 전 시간에. 종속 접속사, 뭐뭐 이래로라고요. 그렇죠? 해석해 볼게요. Since I saw you. 내가 당신을 보았던 이래로, 예, A long time. 오랜 시간이 되었군요. 이 말이에요. 맨 앞에 it, 이게 주어인데 왜 해석 안 하세요? 예, 주어는 주어인데요. 얘는 해석 안 하는 비인칭 주어라고 해요. 예, 대명사 이런 거 공부할 때 다 나와요. 자, 어쨌든 it는 해석 안 하는 거고요. Been a long time은 오래 지났다, 오래 되었다, 오래간만이다 이 말이에요. Since I saw you가 내가 널 보았던 이래로 이 말이죠. 다시 정확히 하면 내가 널 본 이래로 오랜 시간이 되었구나 이 말이에요. 더 간단히 말하면 뭐죠? 야, 오래간만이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alas까지 합치면 alas가 뭐예요? 아이고, 야 이 말이죠. It's alas. 아이고, it's been a long time since I saw you. 야, 오래간만이야 이 말입니다. 이건 생활 영어는 문장 문법적으로 해석하는 게 아니라 외워서 써먹는 거죠. 근데 그건 어, 외워서 생활할 때 써먹는 거고 영어 회화할 때. 문장 구조 공부하는 사람은 공부해야 될 문장인 거죠. 이 since의 절이다 이렇게 외워야죠. 시간 부사절이다 공부하다 보면 나와요. 그렇죠? 자, it's been의 it는 이 it가 뭐예요? is예요? 네, has죠. 그렇죠? It has been a long time. 그렇죠? 이것도 공부하다 보면 나와요. 다 줄줄 나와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삼 번 문항. Oops, I did a mistake again. 그랬어요. Oops, 아이고 그랬어요. 에구 말이죠. Oops. 이거 봐요. 감탄사도 alas나 oops나 다 문장과 떨어져 있잖니. 떨어져 있는 게 뭐야? 이거잖아. 독립적으로 사용된다 이 말. 독립적. 그쵸? I did a mistake, mistake again. 내가 실수 하나를 했구나. 이건 다시인데요. 그쵸? 다시. 내가 다시 실수 하나를 했구나. 네, 우리 배운 대로 하자. 이 동사를 찾고 주어부터 해석하라. 자, 내가 다시 한 하나의 실수를 했구나. 이거죠. 정확히 해석한다면요. 삼형식 문장이에요. 내가 동사 했다. 또 실수를 목적어 이게 되죠. Again은 부사 x라 그랬지. 다시 뭐 부사예요. 자, 어쨌든 oops, I did make a mistake. 그렇죠. 아, I did a mistake. 그렇죠. 어, 미안. I did 어, I did a mistake again. 그랬죠. <laughs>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동그라미 치다가 딴 생각했습니다. 미안합니다. 어쨌든 oops, I did a mistake again. 네, 아이고, 내가 다시 실수를 했군요. 이 말인데 중요한 건 우리 oops 배우는 거야. Oops, 아이고, 이거 이게 감탄사라고. 더 공부할 필요가 있나? 없잖아요. 지금 우린 이거는 감탄사하고 관계없이 이게 문장 공부하는 거야, 이게 지금. 자, 사 번 문항. 사 번 문항에서 하나만 하나만 공부할 게 생겨요, 이제. 이것 때문에 사실 앞에 세 문장 본 거예요. 자, I didn't understand the words oh my. 자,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했다고 칩시다. I didn't understand the words, oh my. 자, 그럼 해석은 어떻게 해요? 동사를 먼저 찾고, 동사 뭐예요? Didn't understand. 이게 동사잖니? 이해 못했다. 이해 안 갔다. 이 말이죠. I. 동사를 먼저 찾고 주어부터 해석한다. 나는 하고 해석해야죠. 주어의 뒤에서부터 하라 그랬지. Oh my 라는 그 단어를 이해 못했다 이거든요. 자, 그래서 주어 그리고 didn't understand 동사 그리고 the words 목적어, 이게 목적어예요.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이에요. 어, oh my는 뭐예요? 독립적으로 사용되는 감탄사인가? 아니에요. 그래서 하는 거예요. 자, 이건 동격이라는 겁니다. 우리 동격 배웠잖니? 동격. Oh my라는 말들, oh my라는 단어 이렇게 해석되는 거죠. 자, oh my라는 단어 이렇게 해석된다고요. Oh my라는 말 이 말이에요. 그래서 바로 이걸 동격이라고 배워서, 선생님 동격은 명사라고 그러는데요. 아, 똑똑한 학생이 나왔군요. 그렇죠? 맞아요. 동격은 명사다 배웠잖니. 그래서 이 oh my는 감탄사가 아닙니다. 명사화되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명사입니다. 명사화된 건 명사입니다. 앞으로도 많이 나와요. 부사화되었다 그럼 부사란 얘기예요. 자, 여기서 oh my는 원래는 감탄사지만 독립적으로 딴 데 쓰이면 감탄사지만 여기서는 동격으로 사용되어 명사화되었다. 이 명사예요, 여기서는. 그래서 the words와 oh my는 동격이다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동격은 명사다 배웠잖니. 해석만 한번 더 해볼까요? 네. I didn't understand the words oh my. 자, 나는 oh my 라는 그 어, 말들을 어, 이해 못했다 이 말이죠. 그렇죠? 이해하지 못했다 이 말이죠. 자, 오늘 어, 간략하게 감탄사에 대해서 공부했는데요. 감탄사에 대해서 더 이상 공부할 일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수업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